에, 비야디 에, 종목번호 어, 공공이오구사입니다. 이거는 어, 살짝 에, 패턴이 변경이 돼서 어, 그거 업데이트하러 들어왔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어, 지지선 하나가 삼팔사일삼, 삼팔사일삼. 어? 아유 씨. 아, 삼팔사 점인데. 아, 삼팔사 점 일삼. 저항대가 사공, 사공칠 점 삼육이, 사공칠 점 삼육. 이렇게 변경됐고요. 어, 밑에 굳이 잡아드리자면 이게 뭐 아직 애매하긴 한데 박스권으로 움직일 수 있다는 전제 하에 일단은 예. 밑에를 잡아드리면 삼삼사 점 오구, 오공삼, 삼삼사 점 오공삼. 네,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시겠죠? 네.